한 팀 와요. 쟤네가 오른쪽으로 가나? 하나, 하나, 둘, 셋.
들어올지 모르겠어. Let's get it. 그럼 스캔 들어갈까 이제?
간다.
한 마리 밖에 나왔고.
적과 교전 시작.
이 상자 뒤에 있어.
적 발견.
하나 갑박 깨고.
사격 개시.
저쪽에 목표가 있다.
장전 중.
뒤에, 뒤에, 조심.
장전 중. 적 처치.
안 맞아, 이제. 여기도 하나?
저쪽에 목표가 있다.
확인. 저거 잡으러 갈게.
장전 중.
요 앞에 하나 어디 숨었는데? 어디 갔냐?
네, 거기 하나 있었어요.
공격받고 있다.
해당 지역을 스캔 중.
사격 개시.
여기 그죠?
적이 쓰러졌어. 장전 중.
장전 중. 적을 제거했다.
갑박 깨고.
적이 가까이에 있어요.
링이 좁혀진다. 우리가 가깝지 않.
테르밋 수류탄 투척. 공격 중. 이런 다른 분대가 공격 중인가 봐요.
여기 다운.
제 시야 축복을.
그쪽에 더 있어?
미라지 하나 있었는데, 어디
링이 그리 가깝지 않아요.
도망갔어.
이제 45초.
숨어있어.
전투 중이다. 목표를 찾았다. 공정한 싸움이야.
미라지?
두 명이다. 아.
여러 팀이 우리 공격하다니.
도와줘!
오케이.
야, 세 명이야, 세 명이야.
조끼 깼어. 페파 조끼 깼어?
올라간다.
미라지도 붙였어.
오케이, 하나 다운.
장전 중. 적 처치.
아래 페파.
발각됐다. 공격받는 중이야.
다운.
화이팅!
장전 중. 적을 더 쓰러뜨렸어요.
우리 팀.
장전.
기다, 기다, 좀만 가방 하나 더.
공격당하고 있어요, 친구들.
개피야. 그거 완전 개피야. 똑치만 가.
장전 중.
장전 중.
어, 똑치만 가.
팀 전체를 제거했다.
터치미,
도와줄게요, 친구.
목표를 한 거야.
터치미.
나 이제 손 풀리나?
지도에서 링이 작아지는 게 보여요.
좋아, 좋아.
잠시 실드를 충전하겠어.
보급선 깨끗합니다. 아무도 없어요.
다 털려버렸어?
어.
발소리, 발소리. 와, 또 나야.
어디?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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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야?
아까 그 연구실 애들인가 보다. 쫓아간다, 세 명.
사격한 저쪽에 목표가 있다.
여기 맨 앞에 47?
짚라인 탈 준비된 사람 공격당하고 있어요, 친구들.
여기도, 여기도, 여기도.
탑으로.
고마웠는데 다른 팀이야.
실드를 충전하는 중.
이게 하나 갑박했고.
저쪽에 적이 있다.
확인.
오른쪽에 제 쪽에 또 한 팀 또 와요.
지들끼리 붙었다.
얘 한 팀 컷이야.
사격 개시. 장전.
아까 혼자 사는 애인갑다.
어, 미라지, 미라지.
쉴드를 충전하겠어.
쟤네 위로 올라간다.
조끼 깼고.
저쪽에 적.
쟤네 들어와야 돼.
이 게임 시즌 1 때부터 했어요.
쟤네 위로 올라갈 거야, 아마.
실드 충전 중.
쟤네 갑바 2명 없어, 지금. 우리 쪽으로 뭐다.
쉴드 충전 중.
우선 들어가자.
와, 나 미친 듯이 뛰었네, 그냥.
Grapple 이동.
보갑이었어.
여기도, 여기.
발견.
함부로 건들면 안 되겠는데.
어, 그쪽 건드리지 마. 여기 있어, 지금.
목표 발견.
아, 한 팀, 한 팀.
여기 있어, 여기.
봤어, 봤어.
우리 쏘는 거야?
아니야.
적 발견.
이거 어차피 들어가야 되긴 하는데.
여기 복제기가 내려온다.
나 저 스캔 한번 떠야 되겠는데?
얘네 일로 옮겼어요?
저쪽에 목표가 있다.
나 이거 궁만 채우고 나서 스캔 한번 채워서 궁 좀 더 채울게요.
적 발견.
얘네 붙는다.
붙는다고?
어. 지금 여기까지 붙었어, 여기.
신이시여, 제게 눈을 주소서.
여기.
목표 발견.
아, 여기.
사격 중.
저쪽에 적이다.
조끼 깼고. 하나 다운.
코스틱, 가자, 이거.
장전 중.
코스틱도 70, 코스틱도 70. 코스틱도 필.
거기 마무리 시켜. 거기 마무리 시켜야 돼.
적을 처단했다.
장전 중.
확실 쳤고.
오케이.
적을 처치했어요.
레이스 혼자 이쪽으로 올라온 것 같아.
적을 찾았다.
조끼 깼고. 다운. 마무리.
장전 중.
나이스.
제 마지막 팀원이었나봐요.
꽤 강한 상대였어.
아이고.
강화 파츠가 필요해. 관통강선이다.
이게
저기 뭐야. 시프트 상은?
그 배터리 4개.
아, 다들 많이 있으시구나.
쉘 4개. <laughs>
쉘 빵개.
나도 빵개.
이는
목표를 찾았다.
적에게 사격 개시.
2대. 페파 2대. 갑바 깼고.
공격받는 중이야.
갈까요? 저기 푸시할까요?
블로스톤더다.
가자 그럼.
실드 좀
가자.
가자.
충전해야겠어.
간다.
아, 모르겠다.
해당 지역을 스캔 중.
이거 근데 왼쪽에서도 우리 쏘거든? 조심히 싸워야 돼. 양각 맞아.
더 많은 친구들이 우릴 죽이려 해요.
얘네 뒤로 뺐는데?
다른 분대가 있어요.
뒤로 빼면 이득이.
제 시야에
아, 셀이 없어 씨.
공격받고 있다.
누가 실버 여기 버려놓음.
실드 충전 중.
레이스 한 대 더.
해당 지역을 스캔 중.
실드 충전 중.
여기 수류탄 없나?
이쪽이 유용할 수 있을지도 모르겠군.
수류탄이 없어. 아.
얘네 여기 들어가 있는데.
기절. 쉴드! 블러드한테 킬!
또
깼어. 조끼 깼어.
페파필.
개시.
다른 팀 붙었다. 다른 팀 붙었다.
적에게 공격받고 있어요.
장전 중. 링이 터널 생성.
포탈 깰게.
포탈이 준비됐다.
위험하면.
실드 충전 중.
주변을 파악하는 중이다.
실드 충전.
하나 기절.
나이스.
오른쪽 하나 기절. 저기를 잡아야 돼. 그래야 우리가 괜찮은 거야.
수류탄이다. 조심해요.
페파필.
공격받고 있는 중. 실드를
다시 올라가.
공격받고 있다.
나 에너지 탄이 없어.
천천히.
내 뒤에! 아!
저 갑바 깼고.
이제 너랑 나만 남았어. 장전 중.
아니, 마스크 진짜
치료 중이야.
공격 키트 먹는 중.
장전 중. 적을 처치했어요.
나 큰 먹고 있어.
하나 다운이고.
장전 적 제.
여기 깼고.
다운이고.
여기 레이스 기절이고.
적을 더 쓰러뜨렸어요.
오.
한 군데 남았어.
라스트다, 앞에.
한 팀을 다 해치웠어. 이제
잠깐만, 나 쉴드.
실드 충전 중.
천천히 천천히.
응, 나 쉴드. 아, 나 샷건 탄 먹어야 되는데. 왔다, 날아왔다, 내 앞에. 옥테인.
그래플 이동 친구들.
개피.
공격받고 있다.
Nice! Nice!
아, 개피. Nice GG.
Nice! 예!
마지막에 힘들었네.
아까 처음에 진짜 할 수 있는 거 아무것도 없었는데 마지막에 다 했다.
당신이 에이펙스 챔피언입니다.
아, 좋았다 좋았다.
와, 내 미친 듯이 붙네, 진짜.
제 윙 스티프.
힘들었어 힘들었어.
와, 버스 제대로 탔.